새벽 세 시 십삼 분 네. 중산리 탐방지원센터로 가는 겁니다. 오천 원. 중산리 탐방지원센터고 지금 세 시 반이 다 됐습니다. 못 가면 그냥 와야 돼. 항상 산은 이 자리에 있으니까 다음에 와도 되거든. 지리산 국립공원. 자, 여기 보세요. 조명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내가 그거 머리에다 하는 거고요. 어, 어, 그거 이게 맞겠지?
됐다, 됐다. 우와.
와봤어야지. 처음 와봐서 여기. 백운암.
여기가 탐방로.
어? 아, 탐방로 이쪽이네.
탐방로 이쪽.
현위치 여기 여기 현위치 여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칼바위로 해서, 그죠?
응, 왼쪽으로 가야 되네.
어? 에?
왼쪽.
아, 이쪽은 세 시간 걸리고요. 이거 너무 멀고, 어, 망바위로 해서 로타리로 해서 법계사 천왕봉.
법계사, 법계사 코스에 가야 되네. 두 시간 반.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여기 코스로 갈 거예요 지금. 가다가 이제 무조건 법계사 방향으로 가야 돼 우리는. 아, 낮에 보면 여기 장난 아니겠다. 오, 시원하다. 법계사 천왕봉 오 점 이 킬로미터. 로타리까지 삼 점 일 킬로미터만 가면. 어. 어제 우리 몇 시에 잤어? 열 시 반? 쉬엄쉬엄 가자고. 초반에 너무 빨리 가면 안 돼. 국립공원 안에 있는 캠핑장이네요. 거기 뭐라 써있다. 통천길. 이제부터 조심해야 돼? 라이트 켜야 될 것 같은데?
그러네요.
조심하세요. 뛰면 안 돼, 뛰면 안 돼. 천천히, 천천히. 너무 무리수 두지 마. 천천히 가라고. 나중에 지친다. 초반에 힘 빼면 안 돼. 산행을 혼산만 했는데 오늘 아유, 두 명이나 이끌고 가네. 메인 작가님하고 서브 작가님. 아, 잘 타네. 평생 기억에 남을 일을 하는 거야 지금. 폭포가 있나봐. 단풍은 내려오면서 보는 걸로.
야, 둘 다 바바리 입고 온 거야? 어? <laughs> 어, 역시 진정한 패션이네. 야상이야? 칼바위입니다. 칼바위. 아쉽다. 근데 밤에 보는 칼바위도 뭐 내려오면서 볼 수 있겠죠 뭐. 올라가란 말이야, 칼바위를. 아니면 칼로 뽑아. 칼 뽑았어? 그 무라도 잘라. 빨리. 무라도 잘라. <laughs> 칼바위까지 왔습니다. 여기까지 삼십 분 했어요. 삼십 분. 지금 딱 네 시예요. 춥지 않지? 흔들다리야? 오, 뛰지 말라고 써있다고. 뛰지 말래. 오, 흔들거려. 천왕봉 사 점 일 킬로미터, 법계사 이 점 일 킬로미터. 네 시 삼십 분, 한 시간 됐다 딱. 어우, 지친다 난 벌써. 잘 간다. 망바위 도착. 망바위에 왔습니다. 네 시 오십칠 분입니다. 이제 천왕봉이 삼 킬로미터 남았어. 부지런히 가야 돼. 해 뜨는 거 보려면.
별이 너무 쏟아질 때 많아.
오, 별이 원래 잘 안 찍히는데 찍히네. 저기 빛나는 별이 제대로 찍히네. 아, 예쁘다. 저 시내가 찍혀. 기분은 좋지 그래도.
네, 너무 좋아요.
상쾌하지?
네.
어, 다행이다.
살아있는 것 같아요.
어?
내가 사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살아있는 걸 느껴?
네.
그치. 아, 역시 명언이네 또. 명언이 나왔다. 여기가 로타리 대피소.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삼십이 분입니다. 두 시간 만에 여기 온 거야 지금. 어, 물도 좀 먹고 십 분 휴식.
정말 잘 버텨.
어, 그래서 한번 잘 온다. 너 신발이 진짜.
미끄러운 신발이.
어우, 물맛이 어떻습니까? 예? 물맛이 어때? 달지. 자, 여명이 밝은다 저기. 저 봐봐. 어, 빨갛지. 이 점 일 킬로미터. 삼십 미터 가야 되는데 여기 있구나. 물 나오지? 이거 올라오다가 있네. 어. 와, 일주문이다. 지리산 법계사. 일주문 앞에서 다섯 시 이십사 분입니다. 지금 탑이 있다 저기. 와, 여명이 밝아온다. 일주문 바로 옆에 있는데 지금 저희가 법계사로 잘못 들어왔어요. 경내로 들어왔네요. 그래서 빨리 깨우쳐서 다행이야. 여기 어디 있대는데? 거긴가? 거기 있니? 그쪽으로 있어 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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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지?
여기야, 여기. 어, 여기 있다. 일주문 바로 왼쪽 편으로 보시면 천왕봉 가는 길이 있습니다. 문을 지나면 안 되는 거였어. 아, 이쪽, 이쪽. 여기 써 있잖아. 저쪽에 써 있잖아. 어, 어. 다섯 시 오십 분이에요. 이 킬로미터 남았어요. 올라와, 거기. 조심. 미끄럼주의. 신발을 너무 잘 가져와서. 와, 예쁘다. 또 계단이야?
그리고 계단.
계단 싫어. 끝이 보이는 것 같아?
와, 이제 해가 밝아오네. 맨날 올라가면.
오, 단풍이 들어, 들었어. 지금 여섯 시 이십일 분입니다. 자, 해 뜨려면 이십 분 남았어요. 부지런히 갑시다. 천오백삼십일 미터? 동이 튼다, 동이 터. 아유, 지친 우리 막내 작가. 어떡하냐. 신발만 좋았어도. 여기가 어딥니까?
천왕봉이요.
지리산 <laughs> 천왕봉 좀 더 가야 돼. 지리산이야? 고소 왔네, 고소 왔어.
Does it feel like I belong? Trying to keep it alive, all this hunger inside for a better confirmation that I'm heading for the station. I can feel love is real.
뭐가 느껴져?
또 하루가 시작되는구나.
<laughs> 아, 명답이네. 하루가 시작되네. 너무 예쁘지?
네.
이야, 어, 볼 수 있어.
볼 수 있을까요? 어.
오, 단풍도 너무 예쁘게 들었다, 이제. 단풍 너무 예뻐. 어, 당 떨어졌지? 어, 그래. 먹어, 빨리. 해 떠오른다. 저기 봐.
근데 천왕봉에서 봤을 때는 와, 뜬다, 뜬다.
해 뜬다. 오, 뻘개. 어, 여기 단풍 봐. 빨리 와, 빨리 와.
I've been walking around, trying to catch you with my eyes, with no one in my heart, but I guess it's a soft and easy conversation. Get a bit of your attention, I can feel Love is real, now you try.
와, 너무 예뻐, 지금. 거기가.
If you're willing
여기 어디서 볼 수 있을 거야? 저기 가서 볼, 보나?
we can feel no more lies. A simple dream of you and I. A simple dream of you and I.
내려갈래 그냥? 어, 올라와 그럼. 몇 킬로 남았어요? 팔백 미터? 어, 팔백 미터. 어, 여기 개선문이야. 와, 여기 고드름이, 야, <laughs> 벌써 이렇게 고드름이 생겼냐? 오늘 십팔 일인데 벌써 고드름이 이렇게. 야, 대단하다. 와, 개선문 앞에 지쳐 쓰러져 있는 우리 막내 작가. 아이고 참.
풍경 보고 있었어요.
아, 풍경 보고 있었어? 여기가 뭔 줄 알아? 개선문이야, 개선문. 여기가 개선문. 개선문에서 바라보는 조망입니다. 와, 너무 예쁘다.
자, 가보겠습니다.
너가 찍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팔백 미터 남았어요.
아이고, 우초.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이 보이네요.
끝이 안 보이는데? 끝이 보여?
보이겠죠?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십 분입니다. 단풍이 말랐어 이렇게. 어? 여기 봐봐. 이거 뭐야? 오, 고사목. 오, 너무 멋있다. 근데 두, 죽었는데 미안하긴 한데 고사목이 너무 예뻐.
봄 되면 다시
아니야, 얘는 이제 죽은 거야 이미.
죽은 거예요?
어, 아예 고사목이라는 거야 이게. 아, 고사가 많이 됐구나 나무들이.
이백 미터 남았어? 아, 아, 여긴 뭐야? 천왕샘 하단. 저 계단 올라가야 돼. 우와, 우와, 저게 막판이네, 저기가. 자, 이게 정말 약수죠, 약수. 약수.
바위 맛이 나네요.
바위 맛이나? 그지?
응.
어때? 무슨 맛이야?
돌맛 나요.
돌맛? 아, 삼백 미터 남았네. 아니야, 삼백 미터. 여기 삼백 미터 남았다고 돼 있어.
멀어, 멀어졌나?
삼백 미터 갑시다. 마지막 계단을 올라가 봅시다. 어우, 여기가 코스가 최단 코스라서 그만큼 경사도가 센 것 같아. 오, 여기 고드름 봐. 와, 대박이다. 완전 고드름. 겨울도 아닌데 벌써. 와, 얼마나 춥다는 거야. 저거는 일 미터 될 것 같아. 저 뒤에 있는 거는. 그지? 길이가 지금 천팔백오십구 미터입니다. 고드름 완전. 오, 너무 많다, 고드름이. 얼음, 얼음이 얼었어. 봐요. 얼음이 얼었죠. 얼음 얼었어. 와, 얼음이 벌써 이렇게 얼었어. 와. 오. 다 왔어요? 보여, 정상석? 막판 계단이 한 삼백 미터 남겨놓고, 오, 그래도 뭐 갈만합니다. 어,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실황 중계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봐. 오, 막 핸드폰으로. 오, 오, 어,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예. 천왕봉, 천왕봉, 대청봉. 대청봉은 설악산이고, 대청봉은 설악산이고, 여긴 천왕봉이잖아.
고산지대여서 그래요, 고산지대.
오, 고산병 왔어, 너 지금.
네네네. 저도 고산병 왔습니다.
대청봉은 설악산, 지리산은 천왕봉.
네. 고산병, 고산병. 뇌 산소가 부족해가지고, 네네.
어, 고산병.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수원서 왔는데요.
아, 수원서요?
어,
아.
지금 일주일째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건데,
어, 진짜 멋있으세요.
오, 그러세요?
예.
지리산만?
아니, 아니, 이산 저산.
아, 이산저산.
설악산부터 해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어제 이제 화왕산에서 오늘,
아, 저는 어, 십이일 날 설악산 갔다 왔어요.
음, 음. 그랬어요?
십이일 날. 천왕봉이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 십 미터, 십 미터 남았어. 십 미터 남았어. 십 미터. 여기는 지리산입니다. 오, 아홉 시 하산 시작했습니다. 개선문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예, 천천히 가. 예, 천천히 가. 스물세 살에 산을 처음 왔대요.
어, 대단하세요, 그래도.
아유, 그러니까, 아유, 잘한다고 해줘야지 또.
어, 그럼요.
예.
첫 산행을 천왕봉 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예. 예.
네, 수고하세요.
네, 산행 잘하세요.
출산하세요.
예. 단풍이 너무 안 예쁘다. 그지? 여기 단풍이 조금 있네. 그지? 요 정도야 지금. 단풍이
어, 이거.
어디? 오, 예뻐? 어.
빨개요. 어.
요번 주 설악산 가야 돼. 요번 주. 무조건. 요번 주 다음 주. 은하철도 구구구에서 철이 알아?
알아요.
어, 딱 쳐다봐봐.
선생님, 모자 이거 하면은 메텔 아니에요?
오. 그렇지.
이게요?
어, 그러네. 야. 산행 어떠셨어요?
아, 더 많이 배워.
총평, 총평 한번 해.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진짜.
네?
더 강해져서 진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산행 때?
그 산을 잘 타면 재밌을 것 같은데 아직 미숙해가지고 더 많이 즐기지 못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많이 기억에 남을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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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생 남을 것 같죠?
네, 당연하죠.
네. 네. 로타리 대피소에 도착. 열 시 반. 한 시간 반 내려왔다. 망바위 왔어요. 망바위에 왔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오 분입니다. 경사도가 장난 아니네요.
네?
경사도가 장난 아니에요. 어, 삼십팔 도는 되겠지? 여기는 어디?
지리산이요.
칼바위다. 아주 긴 하산길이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한 시입니다. 한 시. 어떠셨어요, 오늘?
어, 자연, 자연과 친해졌어요.
예? 예. 다음부터는 신발 이런 거 신고 오지 마요.
네.
다음 산행은 어딥니까?
백록담이요.
네, 한라산 백록담입니다. 다음 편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머니 잘 먹을게요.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너무 맛있어 보여요. 와. 야, 딱 부어서 고추장을 딱 해서 가지도 들어간 것 같고, 그죠?
가지 들어갔어. 예.
음, 가지 들어갔고 고사리 들어갔고. 이야.